할리우드의 반짝이는 불빛과 패션계의 화려함 뒤에는 명성이나 아름다움이 아닌 고통과 용기, 그리고 자기 자신으로 존재하려는 확고한 의지에 대한 이야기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자신의 진실대로 살아갈 용기를 가졌던 일곱 사람은 한계를 뛰어넘어 정체성의 새로운 정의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들의 길은 의심과 거부, 그리고 위험으로 가득했지만 세상이 자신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당당히 맞서기로 결심했습니다. 오늘날 그들의 이름은 자유, 진정성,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충실할 수 있는 힘의 상징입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진정한 성공은 무엇을 성취하느냐가 아니라 마침내 진정한 자신이 될 수 있도록 허락할 때 어떤 사람이 되는지에 달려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일. 케이틀린 제너. 케이틀린 제너의 이야기는 단순한 개인적인 변화를 넘어섭니다. 그것은 상징입니다. 전 세계의 기대에 맞서 과감히 나선 한 여성의 용기 말입니다. 수십 년 동안 수백만 명은 그녀를 천구백팔십육 년 몬트리올 올림픽 십 종 경기에서 금메달을 딴 미국의 영웅 브루스 제너로 알고 있었습니다. 브루스는 절제, 야망, 그리고 온 나라의 꿈을 상징하는 얼굴이었습니다. 그러나 명성이라는 가면 뒤에는 조용한 고통이 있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녀는 자신이 다르다는 것을, 어머니와 여동생의 옷이 그녀에게 기쁨을 주었지만 동시에 두렵게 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러한 감정이 말할 수 없었던 시절의 말입니다. 이러한 내면의 불안을 억누르기 위해 그녀는 스포츠에 의지했습니다. 모든 기록, 모든 메달은 침묵을 강요하려는 시도였지만 성공의 정점에 도달해서도 공허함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결혼하여 아버지가 되었지만 잘못된 몸에 살고 있다는 느낌은 결코 그녀를 떠나지 않았습니다. 수십 년 후 대부분의 사람들이 안정을 꿈꿀 때 케이틀린은 안전 대신 진실을 선택했습니다. 이천십오 년 그녀는 나를 케이틀린이라고 불러줘요 라는 말과 함께 베니티 페어 표지에 등장했습니다. 이 이미지는 전 세계로 퍼져나갔습니다. 역사를 쓴 한 문장이었습니다. 케이틀린 제너는 한 운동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용기가 나이의 문제가 아니며 자유는 숨는 것을 멈추는 곳에서만 시작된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의 행보는 수백만 명에게 자신을 받아들이도록 영감을 주었으며 가장 큰 승리는 운동장이 아닌 마음속에서 일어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이태 라번 콕스. 우리 시대에 가장 영향력 있는 트랜스젠더 여성들을 이야기할 때 언제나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이름은 라번 콕스입니다.
전 세계 수백만 시청자들에게 그녀는 성공작인 시리즈 오렌지 이즈 더 뉴 블랙에서 소피아 버셋 역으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지만 그녀가 세계적인 팝컬처의 얼굴이 되기 훨씬 전, 라번은 훨씬 더 심오한 것, 자기 자신으로 존재할 권리를 위해 싸웠습니다. 그녀는 미국 남부의 보수적인 지역 앨라배마주 모빌에서 자랐는데 그곳에서는 성역할이 엄격하고 변치 않는 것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녀는 자신이 여성적인 것에 더 끌린다는 것을 느꼈고 바로 그것이 그녀를 조롱, 수치심, 그리고 배제의 표적으로 만들었습니다. 사회는 그녀가 순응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녀의 어머니조차 아들이 너무 여성스럽게 보일까봐 발레가 아닌 탭과 재즈 춤 수업만 허락했습니다. 그러나 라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온 마음과 영혼으로 춤을 추었습니다. 다르게 존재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그녀를 절망의 벼랑 끝으로 몰고 갔습니다. 젊은 시절 그녀는 심지어 자신의 삶을 끝낼 생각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살아남았고 이 생존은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마치 삶이 그녀에게 속삭이는 듯했습니다. 너는 이곳에 어떤 이유로 존재한다. 몇 년 후 그녀는 뉴욕으로 이주하여 트랜지션을 시작했고 그곳에서 평생 찾아 헤매던 것, 자유를 발견했습니다. 오렌지 이즈 더 뉴 블랙으로 그녀가 이룬 돌파구는 직업적인 성공 그 이상이었습니다. 처음으로 수백만 명의 사람들이 넷플릭스에서 진짜 트랜스젠더 여성에 의해 연기된 그들의 이야기가 진실하고 고통이 실제인 트랜스젠더 여성을 보았습니다. 소피아 버셋은 단순한 인물이 아니라 수많은 삶의 거울이었습니다. 하지만 라번은 예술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활동가, 교육자, 그리고 목소리가 되었습니다. 그녀의 문구 트랜스는 아름답다 는 희망과 자부심을 발산하는 세계적인 슬로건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움이 순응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진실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오늘날 라번 콕스는 고통에서 존엄이 자랄 수 있고 용기에서 변화가 생긴다고 믿는 모든 이들을 대변합니다. 삼. 안드레아 페이치. 패션 런웨이에서 완벽함이 지배하고 모든 디테일이 연출된 것처럼 보이는 세상에서 어느 날 모든 것을 변화시킨 한 인물이 등장했습니다. 안드레아 페이치, 처음에는 혼란을, 그 다음에는 경외심을 불러일으킨 이름입니다. 그녀의 중성적인 얼굴, 깔끔한 선, 그리고 신비로운 분위기는 패션계의 새로운 시대의 얼굴이었습니다.
모델로서 그녀는 남성복과 여성복을 모두 손쉽게 선보일 수 있었고 대중은 매료되었습니다. 하지만 그 매혹 뒤에는 조용한 싸움이 있었습니다. 안드레아는 보스니아에서 태어나 호주에서 자랐는데 모든 것이 흑백으로 남성이거나 여성이거나 그 중간은 없던 환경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그녀는 자신이 다르다는 것을 느꼈고 어머니의 화장품으로 노는 것을 즐겼으며 옷을 입을 때 평온함을 느꼈습니다. 그러나 이 평화는 죄책감에 가려져 있었습니다. 그녀가 느끼는 감정에 대해 사회가 받아들일 공간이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젊은 나이에 발탁되어 남성 패션계에서 두각을 나타냈을 때 세상은 그녀를 비범한 모델로 보았지만 카메라 뒤의 고통은 아무도 보지 못했습니다. 디자이너들이 그녀의 독특함을 칭찬하는 동안 안드레아는 자신의 것이 아닌 몸에 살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성공은 그녀를 보이게 했지만 자유롭게 하지는 못했습니다. 세월이 흘러 진실을 향한 내면의 외침은 더욱 강해졌습니다. 마침내 그녀는 모든 것을 걸고 경력, 명성, 관계, 마침내 자기 자신이 되기로 결정했습니다. 이천십사 년 그녀는 공식적으로 트랜지션을 시작했습니다. 용기, 인내, 그리고 강인함을 요구하는 과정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그녀의 경력이 끝날 것이라고 우려했습니다. 그러나 정반대의 일이 일어났습니다. 안드레아는 최초의 트랜스젠더 여성으로서 대형 브랜드 캠페인에 캐스팅되고 세계에서 가장 큰 런웨이에 서면서 역사를 썼습니다. 그녀는 아름다움의 새로운 정의, 기대가 아닌 진실에 기반한 아름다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안드레아 페이치는 평온함과 자부심을 가지고 자신의 길을 되돌아봅니다. 인터뷰에서 그녀는 종종 어린 시절의 자신에게 용기를 주고 싶다고 말합니다. 모든 것이 잘 될 것이고 고통은 사라질 것이며 그녀의 존재 자체로 언제나 충분했다고 말해주고 싶다고요. 그녀의 이야기는 진정한 아름다움이 자신을 받아들이는 곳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안드레아 페이치는 단순히 패션을 만든 것이 아니라 역사를 썼습니다. 사. 체즈 보노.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 체즈 보노의 삶은 마치 동화처럼 시작되는 듯했습니다. 그는 전설적인 음악가 소니와 셰어의 자녀로 할리우드의 화려한 세계에 태어났습니다. 당시 체스티티 보노라 불렸던 그에게서 세상은 미국에서 가장 유명한 부부 중 한 명의 사랑스러운 딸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카메라와 화려한 무대 뒤에는 아무도 보지 못하는 조용한 싸움이 일찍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체스티티는 결코 자신을 진정한 소녀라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자신에게 맞지 않는 몸에 살고 있다는 불확실한 불편함을 느꼈습니다. 수년 동안 그는 세상이 부여한 역할에 적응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사진에서 미소 짓고 인터뷰를 하고 기대를 충족시키려 애썼습니다. 그러나 그의 내면 깊숙이 공허함이 커져갔습니다. 자신의 진실을 억압해야 한다는 압박감은 절망, 우울증, 그리고 외로움으로 이어졌습니다. 수십 년 후 오랜 침묵과 내적 갈등 끝에 체스티티는 모든 것을 바꾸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는 트랜지션을 시작했고 이천구 년 자신의 진짜 이름인 체즈 보노로 세상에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쉬운 여정은 아니었습니다. 그 길은 의심, 수술, 호르몬, 그리고 대중의 비난에 대한 끊임없는 두려움으로 가득했습니다. 그러나 한 걸음 한 걸음이 그를 항상 존재했던 자신에게 더 가까이 데려갔습니다. 대중의 반응은 엇갈렸습니다. 일부는 그를 용기의 상징으로 칭송했고 다른 일부는 비난했습니다. 특히 엘지비티큐 플러스 커뮤니티의 아이콘인 그의 어머니 셰어에게는 어려웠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옛 이름을 놓아주는 것이 얼마나 어려웠는지 솔직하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모든 오해보다 더 큰 것, 사랑이 승리했습니다. 오늘날 셰어는 아들을 자랑스러워하며 그를 내가 아는 가장 용감한 사람이라고 부릅니다. 체즈 보노는 자신의 목소리를 사용하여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를 주었습니다. 그는 배우, 활동가, 그리고 같은 길을 걷는 많은 이들에게 롤모델이 되었습니다. 그의 삶은 자기 자신에게 솔직해지는데 결코 늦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는 세상의 자기 수용이 한 길의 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의 시작이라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카르멘 카레라. 카르멘 카레라는 쇼 비즈니스의 스포트라이트에서 벗어나 변화의 상징이 된 여성입니다. 그녀의 여정은 많은 이들에게 화려함과 오락의 정수로 여겨지는 무대, 루폴의 드래그레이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녀는 에너지, 카리스마, 그리고 매혹적인 등장으로 빠르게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러나 시청자들은 알지 못했습니다. 화려한 외면 뒤에서 카르멘은 어떤 공연보다도 더 큰 진실과 씨름하고 있었습니다. 쇼에 출연한 후 그녀는 자신의 삶을 영원히 바꿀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녀는 역할을 위한 것이 아니라 진정한 자신이 누구인지를 표현하기 위해 트랜지션을 시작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는 이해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들은 카르멘을 드래그 퀸으로만 알았을 뿐 언제나 존재했던 여성으로는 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카르멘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환상 속에서 살고 싶지 않았고 얼마나 큰 저항이 있더라도 자신의 정체성을 자랑스럽게 지니고 싶었습니다. 그녀의 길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루폴의 드래그레이스에서 트랜스젠더 여성을 모욕하는 표현이 사용된 논란의 여지가 있는 부분에 공개적으로 반대했을 때 비난의 물결이 그녀를 덮쳤습니다. 일부는 그녀를 배은망덕하다고 했고 다른 일부는 드래그 문화의 배신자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카르멘은 굳건했습니다. 그녀의 입장은 분명했습니다. 존중은 위협이 아니라 진정한 변화의 시작이다. 이러한 강인함은 그녀를 트랜스젠더 커뮤니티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목소리 중 하나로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명성을 사용하여 오해와 싸우고 인식을 높이는 데 기여했습니다. 오늘날 카르멘 카레라는 국제적으로 인정받는 모델일 뿐만 아니라 평등과 존엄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는 활동가이기도 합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아름다움이 단순히 미학에 있는 것이 아니라 진정성, 세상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더라도 자신의 진실을 살아갈 용기에 있음을 보여줍니다. 슈 지나 로세로. 지나 로세로, 패션계에서 화려함과 우아함을 상징하는 이름이지만 그 화려함 뒤에는 용기, 고통, 그리고 흔들리지 않는 신념의 이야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그녀는 필리핀에서 태어나 일찍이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진실과 마주했습니다. 겨우 다섯 살 때 그녀는 어머니에게 자신이 여자아이라고 말했습니다. 모든 것을 바꿀 발언이었습니다. 다행히 그녀의 가족은 사랑과 이해로 반응했으며 이는 많은 트랜스젠더 어린이들에게는 이룰 수 없는 꿈으로 남아있는 일입니다. 십구 세에 지나는 인생에서 가장 어렵고 동시에 해방적인 결정 중 하나를 내렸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외모와 내면의 정체성을 일치시키기 위해 성전환 수술을 받았습니다. 그 후 그녀는 성공적인 모델 경력을 시작했지만 자신의 과거는 비밀로 간직했습니다. 그녀는 진실이 자신의 경력을 망칠 수 있고 자신을 한낱 헤드라인으로 축소시킬까 두려워했습니다. 수년 동안 그녀는 명성과 침묵, 자아실현과 두려움 사이에서 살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십사 년 지나는 침묵을 깨기로 결심했습니다.
티이디 강연 무대에 그녀는 우아하고 침착하며 단호하게 서서 자신이 트랜스젠더임을 세상에 밝혔습니다. 이 순간은 고백이 아니라 해방이었습니다. 청중은 감동했고 그녀의 말은 강연장 너머로 멀리 울려 퍼졌습니다. 지나는 자신뿐만 아니라 목소리가 없는 수백만 명을 대변했습니다. 거절을 경험하는 대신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이전에 그녀를 모델로만 알던 사람들에게서 지지, 존경, 그리고 존중을 받았습니다. 두려움에서 강인함이 자랐고 비밀은 사명이 되었습니다. 오늘날 지나 로세로는 성공적인 모델일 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가시성과 평등을 위해 노력하는 활동가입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진정성이 가장 강력한 형태의 아름다움, 필터나 마스크가 필요 없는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지나는 세상의 진정한 런웨이는 패션 위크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온 세상 앞에서 자신의 진실을 살아갈 용기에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칠. 이네스 라우. 이네스 라우. 패션의 역사를 쓰고 여성성의 경계를 새롭게 정의한 이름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파리에서 태어난 그녀는 아름다움이 종종 엄격한 규칙을 따르는 세상에서 자랐습니다. 그러나 어린 시절부터 그녀는 이 규칙들이 자신에게는 적용되지 않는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태어난 몸과 연결되어 있다고 느끼지 못했습니다. 십육 세에 트랜스젠더 아이콘 캐롤라인 코시에게 영감을 받아 그녀는 트랜지션을 시작했습니다. 의심, 의학적 도전, 정서적 장애물이 가득했지만 동시에 결단력으로 가득 찬 길이었습니다. 수년 후 바로 이 결단력이 그녀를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무대 중 하나로 이끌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네스는 플레이보이 잡지를 위해 처음으로 포즈를 취했습니다. 세상은 놀랐습니다. 수십 년 동안 고전적인 여성의 이미지를 형성했던 잡지에 트랜스젠더 여성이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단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이천십칠 년 이네스 라우는 역사상 최초의 트랜스젠더 여성으로서 이달의 플레이메이트로 선정되면서 마침내 역사를 썼습니다. 이 사건은 패션의 승리일 뿐만 아니라 가시성과 수용의 승리였습니다. 이네스는 여성성이 생물학적 특성으로 축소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인터뷰에서 그녀는 말했습니다. 여성이 되는 것은 생물학의 문제가 아니라 정체성의 문제입니다.
이러한 태도로 그녀는 오래된 범주에 갇히기를 거부하는 새로운 세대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비판과 편견에도 불구하고 이네스는 굳건하고 자랑스럽고 우아하게 남아있었습니다. 항상 다른 사람들이 벽을 보는 곳에 다리를 놓는 것을 목표로 삼았습니다. 오늘날 그녀는 국제적인 패션 브랜드와 협력하고 세계에서 가장 큰 런웨이를 걸으며 존중과 평등을 위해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에게 그녀는 단순한 모델이 아니라 아름다움이 규범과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라 진실과 관련이 있다는 것을 증명한 여성, 즉 혁명 그 자체입니다. 이네스 라우는 용기가 때로는 단 하나의 사진에 있을 수 있다는 것을 상기시킵니다. 인류애에는 경계가 없다는 것을 보여주기 때문에 세상을 바꾸는 사진 말입니다. 일곱 가지 이야기, 일곱 개의 목소리, 일곱 개의 길은 모두 한 가지 공통점을 가집니다. 세상이 다른 것을 요구할 때조차도 자기 자신이 될 용기입니다. 케이틀린 제너, 라번 콕스, 안드레아 페이치, 체즈 보노, 카르멘 카레라, 지나 로세로, 그리고 이네스 라우. 이들 각자는 자신만의 방식으로 경계를 허물고 장벽을 무너뜨리며 수백만 명에게 영감을 주었습니다. 오늘날 그들의 이름은 명성뿐만 아니라 진실을 상징합니다. 그들은 정체성이 숨겨야 할 비밀이 아니라 존엄하게 지닐 수 있는 선물임을 우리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아름다움은 우리가 순응할 때 생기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다르게 존재할 수 있도록 허락할 때 생긴다는 것을요. 그들은 그들 이전에 많은 이들을 가두었던 침묵을 깨고 세상의 자유에 대한 새로운 이해를 주었습니다. 편견이 여전히 큰 목소리를 내는 시대에 그들의 이야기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합창처럼 울려 퍼집니다. 타협하지 않고 용감하게 진실하게 자기 자신이 되어라. 왜냐하면 세상의 모든 변화는 숨기를 거부하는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이 일곱 인물은 단순히 자신의 삶을 변화시킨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의 운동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나다 라고 말할 용기를 찾는 모든 사람 속에서 계속 살아있는 운동을 말입니다.